안녕하세요, 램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성북구 동소문동에 있는 중식당 씽푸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을 전에 지인분한테 소개를 받았던 곳인데요. 맨날 가본다 가본다 하다가 이제서야 가보게 된 곳입니다. 왜 이제서야 갔는지 살짝 후회가 될 정도로 맛있는 중식당이었습니다. 이곳은 사 호선 한성대역과 성신여대역 사이에 식당이 자리잡고 있는데요. 둘 중 한 곳에서 내려서 오 분 정도만 걸어가면 이곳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은 따로 없는 게 조금 아쉽지만 이곳에 오면 술을 안 먹기 어려우니 편하게 걸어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쪽 근처에는 씽푸 말고도 가부라는 중식당이 있는데 이곳도 웨이팅이 걸리는 상당히 인기 많은 중식당 중 하나입니다. 깔끔한 느낌의 중식을 드시고 싶으면 씽푸를, 진한 느낌을 원하시면 가부를 추천드립니다. 무튼 둘 다 맛있으니 둘 다 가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동네에 이렇게 맛있는 중식당이 두 개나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실내는 테이블이 열 석 정도 있었고 밝은 분위기의 인테리어였습니다. 저녁 시간이 좀 지났을 때인데도 식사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았는데요. 동네에서 상당히 인기 있는 곳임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곳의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전체적으로 가격대가 상당히 만족스러웠는데요. 코스 메뉴도 있는데 이건 삼 인 이상부터 가능해서 조금은 아쉽지만 요리 메뉴 가격대가 좋아서 그래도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특히 아직까지 주류가 사천 원이라 더욱 좋았습니다. 저희는 일 차로 고기를 먹고 와서 요리 메뉴는 안 시키고 마파두부와 삼선짬뽕 그리고 군만두를 주문했습니다. 다음에 다시 오게 된다면 요리 메뉴를 주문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식당에 가면 무조건 맥주는 기본으로 주문하는데요. 확실히 다른 메뉴들보다는 기름지기 때문에 중식만큼 맥주가 잘 어울리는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곳 맥주는 역전할머니 맥주만큼 시원해서 더욱 좋았습니다. 먼저 메인 메뉴 중 하나인 군만두입니다. 서비스 군만두 같은 기성품 느낌이 아닌 군만두였는데요. 오천 원에 여덟 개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바삭한 느낌이 바로 보여지는 군만두였고 보이는 것만큼 바싹 튀겨져서 나와서 좋았습니다. 뭔가 멋지게 반으로 갈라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미친듯이 뜨거워서 몇 번 실패했습니다. 좀 식고 나서야 드디어 반으로 가를 수 있었는데요. 이럴 때마다 더욱 단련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군만두였습니다. 맛은 크게 특별한 건 없지만 잘 튀겨져서 나온 군만두라 아주 바삭하고 맛이 좋았습니다. 누구나 알 수 있는 군만두의 맛이었고 그래서 호불호 없이 누구나 맛있게 드실만한 군만두였습니다. 그 다음 메인 메뉴인 삼선해물짬뽕입니다. 위에 아주 오동통한 새우가 한 마리 올라가 있었고 안에는 조개관자와 쭈꾸미, 오징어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뭔가 봤을 때는 푸짐한 느낌은 없지만 안에 상당히 많은 해물들과 야채들이 있습니다. 솔직히 막 홍합이나 숙주 같은 게 들어가는 것보다 저는 이런 깔끔하고 들어갈 것만 들어간 짬뽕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들어갈 것만 들어가서 그런지 국물 맛이 정말 깔끔하고 시원했습니다. 저는 불맛 나는 짬뽕보다 시원한 해물 맛이 나는 짬뽕을 더 선호하는데 이게 딱 그 맛이었습니다. 해물 짬뽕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셔보시면 눈이 번쩍 뜨이실 만한 정말 맛있는 국물이었습니다. 특히 이곳은 국물도 국물이지만 면이 정말 맛있었는데요. 영상을 촬영하느라 조금 시간이 지났음에도 면이 퍼지지 않고 탱탱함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국물도 잘 배어들어 더욱 맛있는 면이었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짬뽕은 꼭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메인 메뉴인 마파두부입니다. 안에는 당연히 들어가는 두부와 다진 고기, 그리고 다진 버섯과 야채들이 들어갑니다. 덮밥에 내어주시는 국물은 짬뽕 국물이 아닌 얼큰한 스타일의 계란국이 나오는데요. 짬뽕 국물을 먹어서 그런지 크게 특색은 못 느꼈지만 덮밥 하나만 시켜서 먹었으면 깔끔하고 매콤해서 느끼할 때 먹어주면 좋을 만한 국물이었습니다. 마파두부의 맛은 이것도 막 진한 느낌이 아닌 깔끔한 스타일의 마파두부였습니다. 간이 너무 세지 않고 적당히 매콤하면서도 진한 느낌의 마파두부였는데요. 이걸 먹자마자 느낀 게 다음에 오면 누룽지탕을 먹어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분을 잘 사용하셔서 너무 찐득한 느낌이 아닌 깔끔하고 부드럽게 들어가는 식감이 아주 좋았습니다. 정말 호불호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마파두부였습니다. 이곳은 전체적으로 깔끔한 스타일의 중식당이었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다고만 했는데 드셔보시면 바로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너무 자극적이고 진한 느낌의 중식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만한 식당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요리들의 가격대가 상당히 좋았고 이곳을 이 차로 와서 요리를 맛보지 못해 아쉬운 곳이었습니다. 식사류만 먹었는데도 이곳의 요리는 무조건 맛있을 것 같은 확신이 드는 중식당이었는데요. 아직 이곳 근처에 거주하시는데 못 가보신 분들이나 성신여대 쪽에서 맛있는 중식당을 찾으시는 분들은 꼭 한번 와보시면 좋을 만한 아주 맛있는 중식당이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그래도 좀 볼만하다 싶으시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